그 주차난 때문에 여기다 군청 마당을 일부 저쪽 뒤에서 들어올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주차요금 안 받고
아니, 꽃다발이 좋은데 왜 자꾸
하는데 아침 일찍부터 저녁 식사까지 하고 가시는 건 단양이 최고예요.
공장 많이 하고 투자하고 오는 거야 또 여기 와서 1위가 돼야 돼, 1위.
지사님이 팍팍 지원 좀 해주시면 일이 금방 되죠.
1번지니까 관광에서 우선 좀 더 끌어올려야 될 것 같고요. 더 여기 그러려면 뭐 주차 시설부터 또 하는 거 별로 없잖아요. 좀 더 갖춰야 되고 또
이렇게 이주한 도시계획이라서 주차 시설도 부족하고 도로도 많이.
뭐 귀농귀촌인 하게 되면은 지원하신다는 거, 뭐 예산까지 뭐 다 해주시고요. 그런데 요번에 우리 단양 같은 데서는 그 요번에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만약 예를 들어서 두 가구만 온다.
그 2천만 원씩 주자 그랬는데
1,000만 원, 1,000만 원. 난 2천만 원을 한 적이 없어.
뭐 사실은요. 그때 시험 감독을 잘해야 돼요.
네, 그건 뭐 알아서 하셔요. 고생하던 사람이 돌아올 가능성이 많거든. 그죠?
그렇죠.
자기 동네로 오는 걸 또 귀소의식이 있어서 좋아. 충북은 너무 서비스업이 작아가지고요. 우리 제조업 비중이 지금 중국보다 높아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좋은 일자리가 없어. 근데 애들 젊은 친구들은.
도정발전 유공자 표창을 하겠습니다. 어머니 관광봉사단 이연옥 도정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0환 2025년 4월 3일 충청북도지사 김영환. 네, 전체 기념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님 같이 찍겠습니다.
함께 우리 모두 환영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도지사님의 금년도 도정 협력을 다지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얼마 전 일하는 바쁜 단양이라는 우리 군의 군정 방침과도 일치하고 있습니다. 또 41건 1,851억 원의 공모사업에 선정되는 약하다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KTX 중앙선 완전 개통과 희망적인 부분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잘 아시다시피 도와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또 국민 여러분께서도 지사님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심하고 미래를 900면을 확충할 예정입니다. 군청 주차로 온 행정력을 집중하겠습니다. 또한.